안녕하십니까. 일산그리스도의 임성택 목사입니다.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잠드는 이십삼 일 저녁 기도회 목자가 읽어주는 에베소서 제오 장, 우리 찬양 한 곡 들으시고 찬양 이후에 지난 화요일 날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이어서 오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한 번 더 일어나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라. 함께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할렐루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할렐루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
우리 선포하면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 권능으로 주시옵소서. 우리가 일어나겠습니다. 주님, 예, 찬양 잘 들으셨습니까? 이 찬양 은혜가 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오 절 말씀부터 구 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 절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 절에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앞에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라고 하는 뜻을 조금 쉽게 해석하면요. 이것에 대해서 확신하라. 즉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는 확신하라는 뜻이고요. 또 어떤 의미에서 너희가 이것을 이미 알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미 확실한 것이고 중요한 것이라는 뜻이죠. 계속해서 말하기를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상숭배자는 그 탐심, 그러니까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로 동격에 놨거든요. 이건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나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후반절에 보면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우상숭배자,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이 없다. 기업이 없다는 뜻은 거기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했을 때요, 각 열두 지파가 기업을 나누었거든요. 기업이 나눠지지 못하면 지파 속에 들지 못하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이 없어요. 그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는 동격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여기서 누구든지라고 하는 것은요, 제가 판단하건대 당시 영지주의자들하고는 아주 탁월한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주 교묘한 논리와 그 내용으로 당시 성도들을 유혹했죠. 그런 영지주의자들 뿐만 아니라 당시 바울의 복음에 대적하고 다녔던 대부분의 일반적인 거짓 교사들, 뭐 율법도 지키고 복음도 지켜라, 뭐 이렇게 가르쳤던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 거짓 교사와 이단 사설을 가진 모든 사람들을 통칭해서 누구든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의 헛된 말로, 이 헛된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 속이고자 하는 말입니다. 이게, 이게 헛된 것은 짚으면 푹 빠지는 거잖아요. 아무 내용이 없는 겁니다. 실제로 내용이 없는 건데 내용처럼 이, 이 내용이 있는 것처럼 꾸며져 있다. 그 함정이죠. 거기에 빠지는 겁니다. 너희들은 그런 헛된 말에 빠지지 말라는 거거든요. 이 속이고자 하는 말, 이런 말들은 이 속이고자 하는 말에 빠지게 되면 왜 빠지느냐? 음행하는 자와 탐심, 탐하는 자, 우생숭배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을 때 그들의 마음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들의 말에 빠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의 헛된 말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이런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우상숭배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켰을 때에 헛된 말에 빠지지 않게 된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대요. 이때 임한다고 하는 뜻은 현재 임한다는 뜻입니다. 그 불순종의 아들들이요, 장, 아들들에 대한 그 하나님의 진노가 장차 임할 것이기도 하지만 지금도 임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고요. 훗날에 영원히 상속받지 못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의 지옥불의 심판에 들어갈 것이지만 지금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되는 거죠. 임한다는 뜻은 지금 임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어떤 자요? 함께하지 말란 자가요, 헛된 말로 인해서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우상숭배자, 이런 사람들과 함께하지 말라. 에베소 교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추악한 죄에 빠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수 없는 사람들과 연합하거나 그들과 함께 행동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왜요? 빛과 어둠은 양립할 수 없어요. 빛과 어둠은 양립할 수 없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나눌 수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심판 때 이 불순종의 아들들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갑니다. 그들과 만약 기업을 같이 나누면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 거라고요. 그래서 성도들이 불순종의 아들들의 헛된 말에 속아서 그 죄악에 참여하게 되면 마땅히 그들과 함께 그들과 같은 벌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이에요. 어떤 식으로든지 그들과 함께 해서는 안 된다고 권면 정도가 아니라 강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그렇죠. 전에는 어둠이었죠.
이방인이었으니까. 약속 밖에 있는 사람들이었으니까요. 과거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불신앙의 상태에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들은 공중권세 잡은 자의 추종자였으니까요. 공중권세가 누굽니까? 마귀 아닙니까? 그 마귀의 추종자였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너희, 너희가 전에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너희가 옛날에 어두움이었고 어두움의 자녀였지만 지금은 빛의 자녀다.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는요, 참빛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둠의 권세를 쫓아내고 어둠의 권세로부터 벗어나서 빛의 자녀가 된, 그래서 세상의 참빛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삶 가운데 빛으로 드러내는 삶, 즉 그리스도를 반사하는 삶. 마치 달이 태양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하는 거죠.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교인들의 생활과 현재 우리 그리스도의 생활의 차이를 이렇게 보면은, 당시 이방인이었던 그리스도인 에베소 교인들의 생활, 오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의 생활, 그 차이가 뭐겠습니까? 차이가 있으면 안 돼요. 어떤 차이가 있으면 안 됩니까? 불신자들을 끊어내고 불순종의 아들들과 함께하는 그 일을 끊어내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에서는 차이가 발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삶 가운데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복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구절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착함, 의로움, 진실함이라는 거죠. 이것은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생기는 자연적인 열매들입니다. 제가 이 빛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빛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우린 빛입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그 빛의 영향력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빛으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착해요. 빛으로만 있어도 의로워요. 빛으로만 있어도 진실해요. 여기서 착하다고 하는 뜻은요, 일종의 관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관대한 마음, 정신인데 거기에 온유하고 도덕적인 성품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의미에서 착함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인정하는 착함이에요. 그리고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자신의 의무를 공정하게 하는 올바른 행위.
그러니까 빛으로 나타나는 이 행위는요, 빛으로 나타나는 그리스도인 성도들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사람 안에서 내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알고 그것을 행함에 있어서 공정하고 올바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의로 지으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 때문에 의로워진 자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 때문에 그리스도 십자가 그 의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빛으로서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의로움입니다. 그리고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말과 행동에서 순수하고 정직하다는 뜻이에요. 과장된 말도 없습니다. 거짓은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말과 행동에서 순수하고 정직한 사람. 그래서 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이 빛의 세 열매들은요, 악의 결과로 나타나는 어두움의 열매들과는 정반대로 들어갑니다. 아까 말했던 뭐 탐심, 탐, 우상숭배, 탐심, 더러운 것, 추악 이런 것, 이것과는 정반대의 개념들이죠. 성숙한 그리스도인에게서 나타나야 하는 삶의 열매들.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의 아름다운 결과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기업의 크기가 얼마나 되십니까? 굉장히 귀한 기업이에요. 그런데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우상숭배자는 그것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물어서 우리들에게서 하나님의 기업을 빼앗을 수 있는 이 더러운 것들을 재낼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그것이 가능하도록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여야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풍성해야죠. 오늘 이 에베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과연 나는 불순종의 아들들의 역사하는 영들의 유혹 가운데서 벗어나 있는가? 그리고 내게는 빛의 열매가 있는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있는가? 돌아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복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함께 오늘을 위한 기도를 드리고요. 여러분의 오늘 저녁의 평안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거짓되고 헛된 말에 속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에 참여하지 않도록 지켜주옵시고, 어둠에서 벗어나 주 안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여 아름다운 빛의 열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빛의 열매가 풍성한 여러분의 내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평안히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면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